네, 안녕하세요. 한민솔입니다. 오늘은 토핑 소개 쓰리를 해볼게요. 음, 일단은요, 토핑인데 제가 지금 휘핑크림도 못 만들었어요. 그리고 제가 이 케이크 만든 것도 있어요. 원샷, 쓰리샷, 포샷 이렇게 보여요. 이렇게 보여. 근데 그 다음엔 음, 토핑함이랑 그런 거 소개해드릴게요. 죄송해요. 제가 계속 딸꾹질이 나와서 뭐 처먹은 것도 없는데. 네, 진짜 쬐그만 아몬드 토핑 보여드릴게요. 이거 친구가 준 거예요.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생겼고요. 네, 이렇게 됐고요. 그 다음에는 여러가지 토핑 소개해볼게요. 제가 지금 햄스터 몽이를 안고 있어서. 이거는 제가 뭔지도 모르고 만들었는데 일단 모르겠고요. 이거는 지연이님 출처예요. 그래서 이거 만든 거고요. 그 다음에 제가 만든 아몬드 토핑이에요. 확실히 차이가 다르죠. 그 다음에 딸기, 딸기 할 때 딸자 있죠? 따로 토핑이에요. 딸기하고 오렌지 섞였다 그래서 따로 토핑이고요. 이건 롤케이크 토핑입니다. 네, 여기 여러 가지가 있고 쿠키도 있고 뭐 파도 있고 계란도 있고 어, 있는데 떡도 있고 이거 햄 슬라이스. 이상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.